자, 바로 들어갈게. 11시에 오픈인 가게가 아직 문도 열지 않았는데 벌써 분위기 이상하지. 저번 편에서 얘기했던 충남 지역 top tier 두 곳 중 하나인 갈비탕집이야. 정확히는 소우리 생고기집인데 여기는 일주일에 딱 하루 한우 암소 갈비탕을 파는 집이야. 수요일 하루 점심때에만 150인분에서 200인분 사이로 그날 끓여진 양만큼만 갈비탕을 판매하는 집이야. 사실 여기는 고깃집으로 유명한 곳인데 사장님께서 고기 부심이 대단한 분이라 여기서 파는 한우 암소 갈비탕은 잡뼈를 일체 섞지 않고 제대로 끓여냈다고 해. 가격은 24,000원. 소우리 생고기집은 꽤 오래된 집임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에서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분들은 아직까지 못 먹어본 분들이 많다고 해. 아, 11시 정각에 드디어 입장. 사장님께서 차례대로 자리를 정해주시면 그 자리에 앉으면 돼. 마침 내 뒤에 이 동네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사장님께서 처음 오셔서 나랑 같이 합석을 하셨어. 몇 년 전 16,000원 할 때 한 번 와봤던 내가 더 이 동네 사람 같았어. 방안 좌식으로 안내받아 들어오면 이렇게 쟁반 위에 깍두기, 김치, 마늘, 쌈장으로 4가지 기본찬이 세팅되어 있어. 회전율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론 효과적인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예.
와, 이거 국물 색깔 봐봐. 이렇게 맑은데도 나주곰탕 같은 깊은 맛이 나는데 이 집의 진가는 확실히 진한 국물이야. 아, 물론 고기양은 국물이 안 보일 정도로 나오니까 말 다 했지 뭐. 단순히 소문만 듣고 찾아온 사람들이 착각하기 쉬운 게 조금 전에 공깃밥 그릇하고 갈비탕 그릇 보였지. 일반 갈비탕집에서 쓰는 놋그릇 중에 중짜 정도로 작은 사이즈의 그릇이야. 그럼에도 실제로는 한 그릇 다 먹기가 힘들 정도로 엄청난 양의 고기가 들어있어. 대략 눈짐작으로만 봐도 고기만 400g 이상은 들어있는 것 같아. 게다가 당면은 삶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는지 탱글함이 살아있고, 갈비탕 안의 고기는 한우 암소갈비와 양지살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양지에 비해 육질이 엄청나게 부드러웠어. 먹어도 먹어도 계속 나오는 화수분 같은 고기양. 밥은 갈비탕에 말기 좋게 적당히 밥알이 서 있었어. 깍두기와 김치는 내가 좋아하는 교과서적인 맛. 교과서로 공부해서 스카이간 깍두기. 뭐 하나 거를 타선이 없는 갈비탕집이야. 감히 충남 최고의 갈비탕이라고 말하고 싶어. 물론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이 퀄리티의 갈비탕이라면 납득할 만해. 더욱이 내가 가성비를 찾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사연이 좀 있어 보여서 그런지 합석하셨던 자영업 하시는 어린 사장님께서 나몰래 내 갈비탕 값을 계산하고 가버리셨어. 어쩔 수 없이 이 영상을 통해 감사 말씀 올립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형님, 누나, 아들, 딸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또 다른 가성비를 찾는 힘이 됩니다. 와, 밖에 나왔더니 50명은 넘게 줄 서 있네.